재밌는 상황이 발생을 <laughs> 했습니다. 자, 뭐가 막 써있죠? 다시. <laughs> 다시. 자, 뭐가 막 써있어요. <laughs> 그죠? 어휴, 녹화를 안 했네. 다시 녹화를 할게요. 자, A라는 집합을 보면, 이게 조건제시법이죠? 그럼 원소나열법으로 바꾸면 1, 2, 7, 14 이렇게 나오겠네요. 됐죠? 근데 X가 A의 부분집합이고 X는 A가 아니다. 그러면 부분집합인데 A가 아닌 거니까 요 두 개 뭐라 그랬어요? X는 A의 진부분집합이다. 그죠? 이렇게 할 수 있네요. 그 중에 원소 2를 반드시 갖는다. 그럼 조금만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 집합들 중에서 부분집합이 뭐 있어요? 1이 있고요. 파이가 있고요. 1이 있고요. 2가 있고요. 7이 있고요. 14, 그 다음에 1, 2. 몇 개 안 되니까 써볼게요. 1, 7, 1, 14, 그리고 2, 7, 2, 14, 그리고 7, 14. 그 다음에 또 3개짜리 있나? 1, 2, 7, 1, 2, 14, 그 다음에 2, 7, 14, 그 다음에 1, 2, 7, 14 이렇게 있네. 그죠? 그 중에 원소 2만 가지고 있는 건 하나, 둘, 셋, 넷. 원소 2를 반드시 가지고 있는 거죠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인데 얘는 돼요, 안 돼요? 얘는 안 되죠. 얘는 지금 A니까 A는 안 된다 그랬어요. 그죠? 그럼 실제로 7개가 나오면 되는 겁니다. 맞죠? 그래서 요 과정을 조금 더 쉽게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돼요. 전체 부분집합 중에서 원소 2를 반드시 갖는 부분집합이 있는데 거기에서 자기 자신은 아니라고 했어요. 자기 자신을 제외하면 7개다. 이렇게 찾아낼 수 있습니다. 이해되셨나요? 네.